안녕하세요. 차쌈TV 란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국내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온 폴스타2 모델과 EV6 모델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 능력선에서 최대한 자세하게 비교를 해봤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뭐 가격이 공개가 됐다든지 아니면 정확한 뭐 국내에서 사용 여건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폴스타2는 해외 매체를 많이 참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은 5,499만원으로 가정을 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정도로 가능할 것 같아서 예상을 했었는데요. 만약에 가격이 이거보다 높게 나온다면 그만큼 또 반영을 하셔서 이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5,499만원으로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기본 비교입니다. 폴스타2는 롱 레인지 이륜, 그리고 EV6는 어스 이륜 롱 레인지 프로를 기본으로 했습니다. 자, 가격을 먼저 보시면 폴스타2는 물론 예상가예요. 제가 뭐 중국 가격을 분석하고 해서 지난 영상에서 예상한 가격이고요. 5,499만원으로 예상을 했고, EV6는 5,439만원인데 이제 기본적으로 할인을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5,280만원이 가능합니다. 폴스타2는 온라인 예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할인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은 5,499만원을 베이스로 해서 뭐 이 자료 내에서 다 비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비싸게 나온다면 그만큼 반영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폴스타2가 한국에서 팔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가격이 5,499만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본 거고요. 만약에 이게 넘어간다면 뭐 큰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지는 사실상 의문입니다, 저는. 자, 다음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정말 큰 차이가 나죠. 폴스타2는 뭐 아반떼 정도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 EV6는 뭐 정말 넉넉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를 보시면 2735, 2900, 거의 17cm 정도 차이가 납니다. 뭐 여자 손으로 거의 뭐 한 뼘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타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고요. 사이즈에서는 뭐 이견이 없을 것 같아요. EV6가 월등합니다. 내외관 모두 월등해요. 자, 다음은 기본 유지비입니다. 일단 폴스타2는 수입차 유지비를 내셔야 되고요. EV6는 뭐 내연기관 대비는 좀 더 나갈 것 같긴 하지만 국산차 유지비로 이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에 AS 센터는 이제 폴스타2는 볼보를 공유한다고 자료에 나와 있고, EV6는 전국의 오토큐를 이용하시면 돼요. 그런데 뭐 동네에서는 안 되는 게 좀 있고, 조금 큰 일은 센터를 이용하셔서 가셔야 될 거예요. 전기차기 때문에. 자, 출고 대기는 폴스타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 8주 정도 걸린다 하고, 뭐 수입 통관 이런 걸 감안한다면 거의 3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EV6는 현재 1년 이상 걸린다고 하고 있죠. 자, 다음은 기술력입니다. 일단 폴스타 같은 경우는 볼보에서 태어난 자동차죠. 그런데 중국 지리와 합작이기 때문에 거의 반반 정도라고 합니다, 기술력이. 그리고 EV6는 기아 자동차고요. 생산 공장은 폴스타는 중국 공장입니다. 뭐 미국에서 앞으로 생산된다는 말은 있는데 현재는 미국도 중국에서 생산된 차가 수출돼서 타고 있고요. EV6는 한국 공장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제 저는 이제 한국 주행거리는 믿지 않기로 했어요. 이번 히터 이슈 이후로. 그래서 WLTP 기준으로 보시면 540, 528, 뭐 큰 차이는 아니고 오차 범위 낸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폴스타가 좀 더 나오는 수준입니다.
보증기간은 아직 정확히는 모르지만 볼보가 5년 10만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폴스타도 5년 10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은 해보고요. EV6는 3년 6만입니다. 자, OTA 같은 경우는 폴스타2는 지원을 하고 있고 EV6는 미지원인데, 일단 OTA는 폴스타2에서 상당한 수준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제가 뭐 최근에 업데이트 이력을 보니까 뭐 단순히 뭐 내비게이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대단한 수준까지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넘사벽 정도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마력을 보시면 폴스타2 230마력, 그리고 EV6는 229마력인데요. 폴스타2는 전륜이고 EV6는 후륜입니다. 자, 이 부분은 구매자분들 사이에 서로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전륜을 좋아하실 수도 후륜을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토크는 34.2, 35.7, 뭐 이 부분도 사실 뭐 성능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공차 중량은 1958kg, 1825kg입니다. 뭐 여기서 130kg 정도 차이가 나고, 그래서 마력당 킬로그램을 보시면 폴스타2는 8.5kg, EV6는 거의 8kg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1마력당 8kg 정도 커버를 하면 된다는 거고, 좀 더 EV6가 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제로백을 보시면 7.1초, 그리고 EV6는 비공식 7.3초인데, 아마 차가 더 크다 보니까 공기저항 때문에 마력당 킬로에서 이득을 본 부분을 조금 손해를 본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비공식이기 때문에 폴스타2는 7.1이 베스트일 겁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실내 공간 비교입니다. 실내 공간 같은 경우 사실상 싸움이 안 되죠. EV6가 정말 월등하게 더 넓다고 생각이 되고, 그런데 트렁크 같은 경우는 EV6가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뭐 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개방감을 보시면 이제 일단 폴스타2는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 EV6는 일반 선루프죠. 그래서 좀 제한적이고, 차박은 일단 EV6는 가능하고 폴스타는 불가하다는 차이점이 있겠네요. 자, 다음은 주행 관련 비교입니다. 자, 반자율 주행은 둘 다 레벨 2고, 테슬라를 제외하면 제가 타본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주행 질감은 폴스타2는 뭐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고 EV6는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폴스타2 그 중국 딜러분 말로는 볼보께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EV6보단 낫지 않을까 싶고, EV6는 조금 밀리는 감이 있기 때문에 보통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행 성능은 아까 전에도 뭐 보셨다시피 그렇게 충분하진 않을 것 같아요. 내연기관에서 7초, 또 전기차에서 7초는 조금 느낌이 다른데, 전기차는 7초면 그렇게 많이 빠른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패밀리카로 충분한 정도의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내연기관 뭐 생각하신다면 솔직히 스트레스는 하나도 없이 타실 수 있는 수준이에요. 정말 폭발적으로 나간다 이건 아니지만 정말 충분해요. 자, 핸들링은 폴스타는 뭐 확인된 바가 없고, EV6는 제가 몰아본 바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이용 관련입니다. 옵션은 제가 이제 가격을 비슷하게 맞추려고 이제 중국 가격에서 이렇게 더하고 빼고 해서 가지고 온 거기 때문에 비슷하다고 가정을 했어요. EV6에 어느 정도 옵션을 맞췄기 때문에. 자, 실내 디자인은 폴스타2는 보시면 이게 전기차인지 좀 알 수 없는 수준이고, EV6는 전기차 특유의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반영이 되어 있고 실내 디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폴스타2는 정말 외관에서 보면 이게 전기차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 충전구 역시 그 주유구처럼 눌러서 그냥 열리는 그런 스타일이고, EV6는 전동으로 열리죠. 그리고 도어 손잡이 역시 폴스타2는 외관으로 노출이 되어 있고 EV6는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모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일단 수입차는 다 불편하죠. 불편한데 폴스타2는 안드로이드 기반입니다. 그래서 어플을 다운받아 가지고 실행시켜서 넷플릭스를 본다든지 이런 게 가능해요. EV6는 그거를 하려면 추가적으로 뭘 장착하고 이렇게 해야 되죠. 아무래도 조금 불편한데 그래도 EV6 인포테인먼트는 그동안 쓰시던 그런 한국인에게 상당히 익숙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더 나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AS 같은 경우는 일단 수입차는 무조건 불편해요. 아무리 좋다 한들 불편하기 때문에 국산 대비는 불편합니다. 그런데 EV6도 전기차기 때문에 내연기관 대비해서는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주행거리입니다. 아까 전에 WLTP를 보여드렸지만 폴스타가 좀 더 나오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향후에 국내 인증거리가 또 나왔는데 EV6가 더 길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히터 세팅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국내에서 난다고 보기 때문에 WLTP로 보시는 게 정확한 것 같아요. 그래서 폴스타2랑 EV6 큰 차이가 없다, 조금 더 폴스타가 나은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충전 여건인데요. 일단 폴스타2는 다 일반 충전기를 이용해야 돼요. 슈퍼차저라든지 EPC라든지 이용은 할 수 있지만 좀 더 비싼 금액으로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EV6는 EP에서 저렴하게 충전이 가능하고 앞으로도 점점 확장될 거기 때문에 폴스타2 대비해서는 충전 여건이 상당히 좋다고 보여지네요. 자, 다음은 하차감입니다. 두 대 다 5500 언더로 제가 가정을 했기 때문에 크게 하차감이 있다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하차감보다는 좀 더 신기함이라고 봐야겠죠. 그런데 EV6 대비해서는 아무래도 수입차기 때문에 좀 더 하차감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EV6는 전기차를 보는 신기한 시선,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총평입니다. 자, 저렴한 전기차, 둘 다 저렴한 전기차죠. 보조금 100%의 수입 전기차, 5,500 언더의 수입 전기차. 자, 5,500 언더로 폴스타가 나온다면 이 정도의 특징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EV6는 제 기준 종합적인 가성비 면에서 볼 때 세계 1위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패밀리 면에서 보면 EV6 대비 공간이 많이 좁아요, 폴스타2는. 그런데 multi-link가 적용되어 있어서 승차감은 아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EV6는 정말 광활한 실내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정말 패밀리용으로는 적합하고, 근데 승차감은 좀 그저 그렇죠. 자, 다음은 반자율 러버 차박을 보시겠습니다. 반자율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크게 테슬라처럼 반자율 때문에 이 차를 사야겠다 이렇게는 생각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차박은 폴스타는 안 되고 EV6는 가능합니다.
자, 다음 유지관리를 보시면 볼보 AS를 공유해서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수입차 유지관리이기 때문에 뭐 쉬운 건 아니죠. 그리고 뭐 충전 여건이 조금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EV6는 국산차이기 때문에 편리하게 유지관리가 가능하고 EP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은 차쌈TV 선택인데요. 일단 EV6는 제가 보유를 하고 있고 폴스타2도 지금 구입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기준에서 봤어요. 만약에 이 차가 정말 6천 몇백으로 이륜이 나온다 이러면 거들떠도 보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5,500 정도에 맞춰서 나온다면 그래도 타볼만 하지 않을까, 이런 일종의 호기심 그리고 새로운 경험 때문에 저는 사보려고 하는 거예요. 사실 현재 국산 전기차가 매우 좋기 때문에 국산과 단순 비교만 해봐도 제가 앞에서 쭉 열거드린 자료를 보시면 큰 장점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한번 타보면 어떨까 경험 때문에 살려고 하는 거고요. 자, 그런 측면에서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EV6 같은 경우는 뭐 머리 아프다, 전기차 머리 아프다, 이 차 저 차 너무 고민된다 이러면 그냥 EV6 사시면 무조건 만족할 만한 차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은 폴스타2와 EV6를 비교를 해봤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차쌈TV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